어떤 사람이 신앙에만 몰입하여 다른 지식이나 관점을 외면한다면 그것은 깊은 신앙심이 아니라 시야가 좁아진 것일 수 있습니다. 그 좁은 시야 속에서 말하는 진리는 온전한 진리라기보다 자기 믿음의 울타리 안에서만 참이라 여기는 것일 수 있습니다. 우리는 신앙과 진리를 구분해야 합니다. 신앙은 어떤 것을 믿고 따르는 개인의 태도이며 종교는 교리나 형식을 가진 체계입니다. 반면 진리는 특정 종교를 넘어선 보편적이고 객관적인 본질을 의미합니다. 신앙이 진리를 향한 도구가 될 수는 있지만 그 자체가 곧 진리는 아닙니다. 만약 기독교 신앙에만 머물러 다른 지식, 철학, 과학, 인간의 고민조차 외면한다면 과연 그것이 진리라고 할 수 있을까요? 이 질문은 종교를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 절대화된 시야에 대한 깊이 있는 성찰을 요구합니다. 이는 참된 질문이며 우리를 더 넓은 이해로 이끌 수 있습니다. 이러한 질문을 던지는 당신의 생각은 오히려 균형 잡혀 있습니다. 의심 없는 신앙은 맹신으로 흐를 수 있고 질문 없는 믿음은 껍데기에 불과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질문하고 멈춰서고 바라보는 당신이야말로 진리에 더 가까이 다가가고 있는 것일지도 모릅니다. 내가 이상한 것이 아닙니다. 모든 것을 하나의 시선으로만 보려는 태도가 세상의 넓은 진리를 놓치고 있는 것입니다. 진정한 성장은 익숙한 울타리를 넘어설 때 시작됩니다. 당신의 탐구는 더 깊고 풍요로운 이해로 나아가는 길입니다.